먼저 지붕 도안과 아이스바 스틱 큰 거, 그 다음에 50본드를 준비해 주세요. 큰 스틱 색상은 세 가지고요. 오렌지색, 파랑색, 노랑색 두 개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완성된 샘플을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부엉이 집을 보면은 아래쪽에 깔려있는 스틱이 두 개, 그 다음에 위쪽에 겹쳐져 있는 스틱이 두 개, 그 다음에 부엉이를 받쳐줄 수 있는 받침대 스틱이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6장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색상으로 어떻게 배치하면 어울릴지 다양하게 구성해보고 가장 마음에 드는 색상 조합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스틱을 두 개 X자로 만들어주고 위에 겹쳐질 스틱을 두 개 올려주시고 다음은 선반에 사용할 스틱 두 개, 이런 색상이 나올 수 있고요. 나는 노란색으로 지붕을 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은 노란색을 먼저 깔아주시고, 노란색에는 어떤 색이 어울릴까요? 오렌지가 어울릴까요? 자, 그럼 아래쪽에 오렌지, 그 다음에 받침은 파랑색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나는 오렌지색을 아래쪽에 깔고 파랑색을 위쪽으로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을 받침대로. 자, 여러분들은 어떤 방식이 더 예쁜가요? 나는 파랑색을 아래쪽에 깔고 노란색을 겹쳐볼까요? 노란색을 겹치고 저는 오렌지색을 아래쪽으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결정이 끝나셨죠? 그럼 도안 위에 아래쪽 지붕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지붕, 아까 나는 아래쪽에 파랑색 오른쪽에 하나 올리고 N쪽에 X자로 이렇게 겹쳐주세요. 자, 풀칠은 어느 부분에 하냐면 이 겹쳐진 부분에 해야 되겠죠? 스틱 하나를 들고 겹쳐진 부분에 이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합체. 풀이 굳을 때까지 꾹 눌러주세요. 자, 이대로 고정시켜 놓고 다음은 위쪽 지붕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제가 위쪽 지붕을 노란색을 선택했었죠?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왼쪽에 하나, 아니 오른쪽에 하나, 그 다음에 왼쪽에 X자로, 그 다음에 이 겹친 부분에 풀칠, 풀을 조금만, 너무 많이 하면 삐져나오니까 조금만, 네, 다시 합체. 겹쳐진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자, 이거는 옆으로 밀어놓고 다음은 부엉이 몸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안을 한 장 더 준비해 주시고 이번에는 작은 스틱들을 준비해 주세요. 자, 이 작은 스틱들을 이 네모 사각형 안에 전부 넣어주세요. 사각형 안에 넣으면은 총 11개가 들어갑니다. 자, 위에 삐죽삐죽 튀어나온 부분은 스틱으로 잘 밀어서 높이를 맞춰주시고 아래쪽도 높이를 맞춰주시고, 자, 됐나요? 다음 가로로 2개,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본드칠을 해서 붙여줄 겁니다.
다음은 스틱을 두 개를 준비하셔서 한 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이렇게 붙여줄 거고요. 또 하나는 마지막 뒤쪽 사이에 이렇게 양옆으로 두 개 붙여주세요. 자, 여기서 본드 칠해야 할 부분이 어딜까요? 겹쳐지는 부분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죠. 네. 여기와 여기 본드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본드칠을 많이 하면 이렇게 미끌미끌 미끄러져요. 적당량을 발라주세요. 완전히 굳을 때까지 꾹 눌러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 겹쳐지는 부분에 풀칠 네, 올려주시고 네, 완전히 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몸체와 지붕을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지붕, 아래쪽 지붕과 위쪽 지붕을 만들었죠? 먼저 아래쪽 지붕을 가지고 오세요. 아래쪽 지붕을 가져와서 올려주시고, 그 다음 몸체를 지붕 위에 이 사각형에 딱 맞춰서 올려주세요. 자, 올렸을 때 겹쳐지는 부분이 어딘가요? 이 부분이죠. 지붕과 몸체가 겹쳐지는 이 부분, 이 부분에 본드칠을 할 겁니다. 잘 보세요. 이만큼만 본드칠 하면 되겠죠? 자, 본드칠. 본드칠. 자, 몸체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맞춰서 꾹 눌러주시고 이쪽이 잘 붙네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붙었으면 겹쳐지는 지붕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가져와서 겹쳐지는 지붕은 똑같이 붙이면 어때요? 겹쳐져서 아래쪽 지붕 색깔이 안 보이죠? 이렇게 살짝 반 정도만 내려주세요. 자, 여기도 겹쳐지는 부분이 어딘지 잘 확인하고 본드칠을 하겠습니다. 너무 아래쪽으로 칠했죠? 이쪽으로. 다시 볼까요? 네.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쪽도 마찬가지 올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눌러주시고 어디 볼까요? 네, 조금 더 눌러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굳는 동안 받침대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받침대 두 개를 준비하시고 2분의 1 되는 지점에 풀칠을 해서 두 개를 이렇게 겹쳐줄게요. 반만, 2분의 1만 풀칠. 자, 겹쳐줄게요. 2분의 1. 자, 이것도 한쪽으로 치워놓고 그 다음에 받침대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지지대를 만들겠습니다. 5개를 계속 층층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밖으로 안 삐져나오게 조금만 칠할게요. 풀칠, 네, 겹쳐주시고 옆으로 삐져나온 풀은 닦아주세요. 또 풀칠 쌓아주시고 또 풀칠해서 5단까지 계속 쌓아주세요. 양 옆에 똑같이 높이가 맞도록 눌러주시고 위아래도 높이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마지막 하나.
자, 다 붙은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충분히 붙었으면 이 지지대는 이 가로선에 맞춰서 위에 올려주겠습니다. 자, 겹쳐지는 부분이 이 부분과 이 부분이니까 풀칠을 해주시고 완전히 굳을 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자, 굳을 동안 우리는 그럼 레이스를 먼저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놔두고 레이스 두 개와 자, 리본, 고리. 잠깐 책상 정리 좀 할게요. 이 부분 너무 지저분하니까. 레이스 중에서 보면은 하나는 약간 길고 약간 짧은 게 있어요. 짧은 건 짧은 스틱 쪽에, 긴 레이스는 긴 스틱 쪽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붙일 때 너무 스틱에 바짝 맞춰서 붙이지 말고 살짝 노란색이 보이게끔 아래쪽으로 붙여줄게요. 풀칠 레이스를 붙여주시고, 자, 긴 쪽도 풀칠. 레이스를 붙였습니다. 가운데 중심에 리본을 달아서 장식을 하겠습니다. 리본 뒤에 양면 테이프 껍질을 벗기고 가운데 중심을 잘 맞춰 고정을 시켜주세요. 다음 지지대가 고정이 잘 됐으면 받침대를 붙여줄게요. 뒤쪽에 풀칠을 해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고리 만들기. 노끈을 반으로 접어서 끝부분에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을 지었으면 뒤집어서 이쪽에 붙여주면 됩니다. 물질을 충분히 한 다음 고리를 붙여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부엉이 집까지 완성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천을 이용해서 이런 부엉이 인형을 두 쌍을 만들어 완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